아, 지원 소세지 좋아하는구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어?
모두를 위해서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고기를 굽고 있습니까?
네.
예, 어떻게 날씨가 괜찮나요?
날씨가 너무 건조하긴 하지만 화창해서 너무 좋네요.
아, 좋습니다. 야, 맨날 비가 왔었는데 비가 안 와서 좋습니다. 안녕.
맛있게 먹었어?
이거 어때? 괜찮을 것 같아?
네, 해야지.
이거 봐.
맛있게 먹었어요. 우리 지우 진짜 잘 먹는다. 많이 먹어. 이렇게요?
응. 문어하고 있어.
싫어. 싫어, 싫어.
맞았어, 맞았어.
어머, 잘 달리는 거 봐. 어머머, 잘 달린다.
야, 근데 비슷하잖아.
빠르다, 야. 소윤이.
좋아, 간다. 채연이 3단계.
아, 아까비.
어, 좋아. 네.
괜찮아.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 돌아서, 돌아서, 딱.
만세를 불러라. 불러서 불러서 나가 놀아라.
오, 아이, 까비.
불러서 불러서 한 발로 뛰어라.
어? 다 영상에 남는 거지.
한 발로 뛰. 아! 불러서 불러서 한 발로 뛰어라. 한 발로 뛰고 한 발로 땅 짚고 한 발로 땅 짚고 한 발로 땅 짚고.
뭐야?
만세를 불러라. 불러서 불러서 한 발로 뛰어라. 한 발로 뛰고 나가라. 셋, 넷, 하나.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서 땅을 짚어라. 땅을 짚어서 만세를 불러라. 불러서 불러서 한 발로 뛰어라. 한 발로 뛰고 땅을 짚어라.
한 발로 뛰고 땅 짚는 거 말고.
와, 이제.
저랑 야구해요.
땅을 짚어야지.
네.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coughs> 11, <coughs> 13, 14, 14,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7, 28, 29, 30, 31, 32, 33, 34, 36, 37, 38, 39, 아.
그래서 소감이 어떻습니까, 서른아홉?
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잘 안 되네요.
한림역 왔어요. 한림 예고 왔다고요?
산림역.
파리, 오 진짜 많다.
아, 여기.
파리가 아니죠.
야, 여기.
파리 흰 동가리 아니야? 흰 동가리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이제 야채 넣을까요?
야채 넣으면 될 것 같아. 중간 정도 있어요, 지금.
떡 먼저. 안 씻어도 되겠죠?
네. 그냥.
너 이거 벗겨 먹는 거 모르지? 근데 한번 삼촌 스타일로 한번.
이렇게 벗겨 먹는 거 알잖아.
우와, 아니 다 탔잖아요.
망했다.
아니 이거 제 것만 망.
벗겨야 돼, 벗겨야 돼, 한 개.
시원해.
어.
뭐야, 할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맛있겠다. 아 뜨거워.
아빠 잘
좀만 세게 해줄 수 있어요?
아니 이거 저거 전기 파리채로 마지막에 잡아서.
미쳤나 이게.
제가 잡아도 돼요?
응? 응.
아, 너 들어봐.
네, 들어봐.
근데 얘 너무 쓸 것 같아.
근데 왜 다리가 왜? 아, 다리가 없어.
자, 갑작스럽게 비가 왔는데 어떤 느낌?
이렇게 천막을 쳐주셔서 좋았습니다.
멘트가 바로바로 나오네요.
톱 있어야 돼.
자, 형아가 도와준 떡국 맛있나요? 응? 지우는 맛있나요? 오케이, let's go.
어? 뭐라고?
그거 이따 또 먹자.
지우 오빠가 일반 타코 계란.
먹을 건데요? 먹을 거예요.
자, 음식이 완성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노.
국만 조금만 주세요.
국만?
자, 갑니다. 둘, 셋. 자기도 둘, 셋. 얼굴에 밀어봐. 아. 자, 둘, 셋.
다 배우신 것 같아요.
아. 형아 온다, 다.
다 와요?
어. 응?
비가 많이 오네요.
아, 연예인이야 이 아줌마 아주 그냥. 바꿔 저거랑 진짜.
근데 저 아직 4학년 1학기 거예요. 저 지금 4학년 1학기 거예요. 지금 분수랑 분수랑.
저희 여기에다가 그 라면 넣어가지고 라볶이로 먹기도 하는.
응. 좋아요, 좋아. 좋네요. 어떻습니까?
<laughs> 아, 너무 즐겁습니다. 아, 이래 이 맛에 캠핑하는가 싶어요.
갑시다. 아, 아직 맛도 못 봤는데요.
더우시지 않으세요?
뭐야. 영상 찍는 거예요, 지금?
<laughs> 더우시죠?
오랜만에 나 찍히는 건 좀 오랜만이라서 진짜 미쳐버리겠네요.
너무 더우실 것 같습니다. 지금 한 25도 되는 것 같은데.
이 더위에 지금 숯불을 피고 있는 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너무 더운 것 같아요. 한증막에 오신 느낌이신 것 같아요.
그쵸, 찜질방 안 가도 돼.
네, 네, 그니까.
하지만 우리가 애 키우는 만큼 여기서 지금 땀으로 뽑아내고 있는 거예요. 무슨 내용인지
수고가 담긴 고기 기대됩니다.
어우, 숯갈비는 아니고, 자, 돼지고 목살 목에 땀이 나도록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우, 기름. 우, 살아있네. 먹어 먹어.
뭐가? 네?
와, 죽이네. 막 고기 막 먹고 막, 아, 같이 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아쉽다.
어떻습니까? 이 고기 같이 한번 먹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아, 너무 아쉽다.
그립다 그리워. 자, 같이 못 온 사람들에게 한마디.
아, 아쉽네요, 너무. 다음엔 함께 하시죠. 화이팅!
텐션 올려.
소원아, 저거 이거 흘리면 큰일 난다.
가. 맛있습니까?
네.
네.
<laughs> 네, 안주로 한 잔.
자, 소주 한잔 하시죠. Let's get it. 안주?
이거 하나만 줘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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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네.
여기로 간다. 어디로 갈까? 여기로 갈까? 북극칠성으로 이렇게 왔다고 하는 얘기가 들었는데.
술을 먹고.
아이고, 연기 분량 모아야겠다.
와우, 맛이 어떻습니까?
저 분량 만들어.
고기가
분량.
숯불향이 가득해요.
와우.
너무 맛있어.
깡종, 깡종, 깡종.
아,
I see back.
오오오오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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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구름 위를 걷는 느낌.
갑시다. 둘, 셋. Cheers.
짠! 와, 여기 연기 나는 거 봐. 와, 뒤져. 스킬이 뭐였지?
둥그레. 응.
물고기, 돼지.
패스.
패스해도 돼, 패스해도 돼.
패스.
있어?
귀엽게 하잖아. 귀엽게.
무섭게 해야 돼.
이게 뭐야? 아응해? 근데 그게 뭐냐고.
패스, 패스, 패스.
머리 위에 뭐가 있어?
왕관, 왕관.
야, 머리 위에 뭐가 있냐고. 뿔이 있어?
왕관, 왕관, 왕관.
하나도 하는구나.
엄마는 나 엄마 번데기 좋아해가지고.
<laughs>
놀이공원 가면 있는 거.
놀이공원?
추러스.
솜사탕.
맞아, 맞아, 추러스 맞아.
정답!
오.
잘하네. 그리고 아빠가 좋아하는 거.
뭔데?
아빠가 좋아하는 거. 라면. 맞아.
오.
정답!
세 개.
나 너무 취했나봐.
시간 가고 있어, 시간 가고 있어.
이게 면으로 만든 건데 이탈리아 음식이야.
시간 누가 재고 있어?
근데 이건 빨개.
아, 토마토 스파게티.
어?
어, 정답.
오.
그리고 이거는 야채인데 녹색 길쭉한 거야.
오이.
쌈장에, 어, 정답.
녹두면?
아, 근데 이건 못 맞추겠다. 이거 못 맞추는 거 있다.
타이머 잴게.
유미.
그 유리나가 된 거야.
저희가 한 번도 안
어, 7번?
네, 7번 유리나가 된 거야. <laughs> 지금 저렇게 여유 있게 하게 유리나가 된 거야.
야, 엄마 닮았구만. <laughs> 승부욕 있는 거.
준비.
시작.
시작.
생수 브랜드야.
삼다수.
어, 딴 거. 세 글자야.
백산수, 백산수, 백산수.
정답.
있잖아. 바다에 살지 않아. 그 긴 건데 구이로 먹어.
강,
그게 양념도 바르고 소금으로도 먹어.
장어, 장어, 장어.
장어구이, 장어구이,
그거 네 글자야. 기가 어디 사니? 바다 사니? 어디 사니?
민물장어,
어.
오, 정답.
그리고 우리 좋아하는 거.
아구찜,
아니, 얘가 먹었는데. <laughs>
아, 곱창
육회, 육포.
근데 그거 뒤에 걸 빼야 돼.
곱창.
어.
정답.
유튜브에 올라간다.
오뎅탕인가요?
이거 보세요.
이제 씻고 오뎅탕을 먹으며 저녁을 시작합니다.
봐봐요.
이야, 멋진가요?
먹진 않을 거예요.
어, 뜨거워, 서연아. 뜨거워, 딱 나.
맛있게 드셔보세요.
지금 못 먹어요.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아, 먹으려면 먹어도 돼. 세 개만 넣어봐. 이거 스프 넣어서 건더기 다 넣어.
이거? 해물라면.
어.
세 개 넣어.
해물라면 나, 해물라면.
건더기도 넣어요?
야야, 스프 넣지 마, 이제.
그럼 건더기 스프 안 먹어?
어, 건더기 넣어.
건더기 스프 넣어야지.
해물라면만.
미리 넣어요?
어.
다 넣었어?
해물라면에 약간 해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응, 맞아.
스프 진짜 많아요.
먹고 싶은 사람 또 말해.
아, 먹자.
아니면 근데 지금 진짜 잘 놀더라, 딴 애들아. 엄청 잘 놀아.
너 나 선택하면
잠깐만. 진짜 터지니까 엄청 재밌어. 아니, 지금 딱 그렇게 말하던데? 죄송한데 몇 살이에요? 이렇게 딱 존댓말로 맨 처음 물어봐.
누가? 누구한테?
아, 야! 뭐하냐고! 나 핑크야.
여기 드론 못 날리는 구역일 텐데. 야, 태연.
중간에 약간 분량 같은 거 넣어줬나 봐.
이제 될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아우, 좋아요. 자, 오늘 불빛 나는 저녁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또 바로 대답하네.
연천의 불빛난 연천의 밤은 갑니다.
네. 네. <laughs> 지금 누구한테 주술 걸고 있는 거 맞지?
오늘도 저무나요?
<laughs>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우리의 사랑이 영원하라. 따라라라따. 어이.
근데 되게 이뻐.
이쁘다.
타는 게.
아담한 이쁘네.
오. 오징어 맛있어 보입니다. 끝난 줄 알았던 우리의 저녁 식사 오징어로 함께하고 있네요. 빛종범 한번 먹어볼까요? Let's go, 바비. <laughs>
아, 엄마 나 이거 마셔도 돼?
야, 하면서 나도
자, 아침입니다. 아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인가요?
아침 메뉴는 대패 쭈꾸미입니다.
오, 대표 쭈꾸미.
아빠 쭈꾸미가 뭐예요?
쭈꾸미에다 대표놨습니다.
대패 쭈꾸미 볶음이에요.
먹어, 많이 먹어. <clears throat> 첫째 어디 갔어?
아, 지금 화장실 갔어요.
응.
아, 여기 걸어놨어요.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간 맞나요?
진짜 아깝다. 아니야, 오른쪽. 구멍 있어.
저거 뭐야? 놀랬지?
하지 마.
텐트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까 그 이거 충전기 있잖아.
어떠신가요? 텐트 정리하고 있는데 덥네요, 더워.
아, 여름에 <laughs> 못하겠네.
<laughs> 자,
이거 잠깐 넣어도 되죠?
예.
에어컨 있는 데로 갑시다, 에어컨.
아, 저기 냉장고 저기 빼놨어요. 아, 예.
종범 씨인데 왜 자꾸 여기?
짜라짜라짜.
오, 아, 뭐야.
짜라짜라짜라. <laughs>
아, 좋아.
자.
쉬하지 말해.
브레이크 없어요.